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김우중 회장 서거 특집 제2부를 보내드립니다. 제목은 김우중의 성공법, 일단 벌려놓고 수습한다 입니다. 대우는 정말 빨리 성장했습니다. 1967년에 자본금 500만 원으로 창업을 했는데요. 1998년에 재계 서열 3위가 되지요. 현대가 1위, 삼성이 2위, 그 다음이 대우였습니다. LG, SK는 대우보다 더 밑에 있었어요. 기준에 따라서는 삼성을 넘어서 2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삼성을 창업한 게 1938년이고 현대, LG 창업 1947년. 그런데 대우는 1967년에 창업을 했거든요. 20년 또는 30년 더 앞서 창업한 기업들과 거의 규모가 같거나 더 커진 거예요. 그야말로 초고속 성장인 겁니다. 비결은 부실기업을 인수해서 정상화시킨 겁니다. 대우그룹의 주축을 이루던 많은 계열사들이 부실기업을 인수해서 살려낸 결과물들입니다. 대우자동차는 새한자동차, 신진자동차와 GM의 합작법인이었죠. 그 새한자동차를 인수해서 정상화시킨 게 바로 대우자동차였고요. 대우전자는 대한전선 가전사업부를 인수해가지고 키워낸 겁니다. 대우중공업, 이것은 한국기계를 인수해서 정상화시킨 거고요. 대우조선은 옥포조선소를 인수해서 키운 거죠. 대우증권은 동양증권을 인수한 것이고요. 심지어 대우 본사 건물, 서울역 앞에 있는 그 대우센터 있잖아요. 그것은 공사가 중단되어 있던 교통센터 건물을 인수해서 완성을 시킨 겁니다. 해외에서도 그랬어요. 루마니아에서는 부실화됐던 로데 자동차 공장을 인수해서 대우 로데로 설립을 했고요. 폴란드에서는 국영기업이었던 FSO라고 하는 자동차 공장을 인수해서 대우 FSO를 설립을 했죠. 이미 만들어져 있던 기업들을 바탕으로 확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이 가능했던 겁니다. 정주영 회장이 이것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1980년 당시에 국보위 회의장에서요, 정주영은 이런 발언을 합니다. 김우중 회장과 나는 사업을 일구어온 기본 정신과 방식, 과정 완전히 나하고 다르다. 나는 여태까지 어떤 사업을 시작하든 간에 땅을 준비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말뚝 박고 길 내고 직접 공장을 지어서 시작을 했다. 한 번도 남이 시작한 사업을 쉽게 넘겨받은 적이 없다. 사업을 도중에 어렵다고 포기한 적도 없고 팔아넘긴 적도 없다. 누구처럼 수완을 부려가지고 남의 기업을 차지한다거나 하는 방식의 기업 경영을 나는 증오한다. 바로 김우중을 두고 하는 이야기죠. 아주 모욕적인 발언을 했던 겁니다. 정주영 회장이. 여기에 대해서 김우중 회장은 반론을 당연히 펴지요. 무슨 소리냐. 인수합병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사는 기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후발기업이 선발기업의 성장 패턴을 그대로 답습하면 언제 이기냐. 절대 이길 수 없다.
대우의 주력 사업인 자동차, 전자, 조선 모두 다 이렇게 시간을 사는 기술, 이것을 활용을 해가지고 세계적인 위상을 갖출 수 있었던 것이다. 진주가 들어있는 조개를 값싸게 사서 상품으로 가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대우의 기술인데 이것은 매우 특별한 기술이며 능력이다. 자기가 하지 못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시기하는 거, 이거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반론을 폅니다. 저도 김우중 회장의 생각에 공감입니다. 부실기업을 인수하는 거야 쉬울 수 있지만 그것을 정상적인 기업으로 되돌려 놓는 것, 정상화하는 것, 그래서 더 키우는 것, 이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살리는 것이 만약에 쉬웠다면 애초에 왜 그 기업이 부실화가 됐겠어요? 애초에 왜 망했겠습니까? 김우중이 부실기업을 살리는 방식은 아주 특이했습니다. 보통은 부실기업을 인수하면 잉여 인력을 구조조정하잖아요. 장사가 안 되는 사업부들은 다 잘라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김우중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반대였어요. 오히려 값을 내려가지고요, 판매를 늘리는 방식, 이 방식을 택했던 거예요. 그러자면 생산을 늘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은 부실기업을 인수를 하면 생산을 줄이는 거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사람은 오히려 생산을 늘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1976년에 대우가 한국기계를 인수를 하거든요. 만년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산업 설비라든가 디젤 엔진 이런 걸 만드는 공장이었어요. 좋은 설비를 들여왔습니다. 서독에서. 그런데 이게 국내에다만 팔았어요. 그러니까 수요가 작아가지고 엄청난 설비가 늘 놀고 있었죠. 당연히 만년 적자였습니다. 김우중은 이것을 인수를 한 다음에 감원이나 생산 축소 이것 대신에 오히려 생산 확대를 택합니다. 그래놓고 어떻게 하느냐, 늘어난 그 생산품은 해외에다가 판매를 한 거죠. 해외에 들고 나가서 그것을 팔았던 겁니다. 김우중은 진짜 판매의 귀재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산을 늘리자면 직원들의 분위기를 바꿔야 되잖아요. 만년 적자기 때문에 직원들 분위기가 늘 가라앉아 있는 거죠. 이것을 하기 위해서 김우중 회장은 직접 생산 현장에 내려가서 그들의 기숙사에 찾아가 가지고 숙식을 같이 하면서 동참의식을 얻어냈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를 정상화시킨 거죠. 대우중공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한국기계를 인수해서 그것을 정상화시켜가지고 태어납니다. 대우조선도 그렇고 다 이런 방식으로 회사를 살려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김우중은 정말 저돌적인 기업가였습니다. 본인의 말을 빌리자면 1% 가능성만 있어도 도전을 했습니다. 가능성이 조금만 보이면 일단 벌려놓고 수습하는 것, 이게 김우중의 사업 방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건 어릴 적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6.25 전쟁이 나가지고 김우중이 이제 그 당시에 중학생이었거든요. 대구로 피난을 가는데 아버지가 전쟁 중에 북으로 납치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중학생인 김우중이 소년가장이 됐어요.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구의 방천시장에서 신문팔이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미 그 시장에서 신문을 팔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지요, 당연히. 그래가지고 이걸 팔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그 신문 파는 방식을 가만히 보니까 일일이 가게마다 찾아다니면서 신문 사세요 하고 산다 그러면 돈을 뭐 주고 거슬러 받고 뭐 이러는 거예요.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뭐 다들 그렇게 했어요. 소년 김우중은 다른 방식을 택하죠. 일일이 물어보고 뭐 거슬러 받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뛰어다니면서 가게마다 신문을 그냥 던져 넣었던 겁니다. 무조건 던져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돈을 받으러 다녔던 겁니다. 가게 주인들 중에는 안 본다면서 되돌려준 가게 주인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김우중의 신문을 그냥 사줬대요. 그래서 결국은 방천시장의 신문팔이는 김우중이 완전히 석권을 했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대우가 사업을 확장하는 방식과 똑같잖아요. 김우중의 부친은 어릴 적부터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너희 형들은 다 학자가 되면 좋겠지만 너는 사업가가 되는 게 또 좋겠다. 이렇게 어린 김우중에게 사업가가 되기를 권했다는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릴 때부터 이런 저돌적 성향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치명적 단점을 안고 있죠. 빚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부실 기업을 인수하면서 구조조정을 안 하고 계속 확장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빚이 생기죠. 또 빠른 속도로 사업을 확대한다는 것은 빚을 얻어다가 사업을 확대하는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대우의 치명적 약점이었던 겁니다. 또 사업 방식이기도 했던 것인데 이 약점은 1998년 외환위기를 맞으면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빚을 얻어다 썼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환율이 치솟잖아요. 거의 2배로 이렇게 치솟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대우의 대외부채가 그만큼 엄청나게 늘어나게 됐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이게 치명적 결과를 초래했던 것이죠. 이 문제와 대우의 최후에 대해서는 제3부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업가 김우중 제2부, 오늘은 김우중의 성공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